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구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어제 본문에 하늘에서 용을 봤고요. 그 용이 땅에 내려왔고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함께 싸우는 것들을 봤단 말이에요. 누가 이기고 있었냐면 이 그 미가엘 미가엘이 이기고 있었어요. 미가엘 천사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이기, 이기고 있단 말인 거죠. 근데 이때 이제, 어, 그 뭐랄까, 그 용을 돕기 위한, 혹은 용을 돕는다는 것보다 사람들을 미혹하기 위한 이 용의, 사단의 어떤 뭐랄까요, 전략, 도우미, 뭐 사단의 편, 이런 것들이 등장합니다. 어, 일 절에 보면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바다는 이 유대인들에게서 바다는 악과 혼돈이 생성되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미지가. 여러분들은 바다 하면 어떤 이미지가 있으세요? 바다 하면 뭐 시원하고 뭐 예쁘고 뭐 맛있는 거 많이 있고 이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나요? 유대인들한테 바다라고 하면 혼돈과 악의 악이 나오는 곳 이렇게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인데 이 짐승뿐만 아니라 이제 내일 본문에 보시면 땅에서 나오는 짐승도 있어요. 그러니까 짐승이 두 마리고 용이, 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두 몇, 몇 개입니까? 세 개잖아요. 삼 하면 딱 뭐가 떠올라야 돼요? 삼 하면 삼위일체인 겁니다. 그래서 용과 바다에서 나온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 이 세, 이거 세 마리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 하여간에 이 세 무리가, 어, 하나님의 흉내를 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짐승의 모양이 뿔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이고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묘사된 건 사실은 어떻게 생긴 건지는 모릅니다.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려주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위험 있는가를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열이라는 숫자를 또 칠이라는 숫자를 계속 사용하면서 이 짐승이 어마어마한 권세 그리고 위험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에도 보세요. 표범과 비슷하고 발은 곰의 발바닥 같고 사자의 이 뭐 이런 이런 거 나오면서 용이 자기 권세를 이 짐승에게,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요, 근데 삼 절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아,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머리가 몇 개나 났어요? 머리가, 머리가 일곱인데 그 머리 하나가 상했단 말이에요. 머리 하나가 상했어요. 그래서 이 머리가 죽을 것 같이 되었는데, 뭐 죽게, 죽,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이 되었는데 상처가 치유돼 가지고 살아났어요. 살아났어요. 근데 이거를 온 땅의 사람들이 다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어, 죽었다가 살아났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누구, 누구 흉내를 내는 겁니까? 예수님 흉내를 내는 겁니다. 여기 보면 죽게 된 것 같더니 상처가, 어, 그 죽게 됐던 상처가 나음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실제로 죽었어요? 아니요. 죽은 것 같이 되었다가 살아난 거예요. 그것마저도 어, 놀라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그 예수님을 따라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셨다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이 용과 짐승을 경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사 절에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 있잖아요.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었습니다. 누가 하나님과 같으랴, 누가 하나님과 더불어 싸우리라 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은 구약 성경에 여러 번 나오면서 그냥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었단 말이에요. 누가 감히 우리 하나님과 싸워, 누가 감히 우리 하나님과 대적해, 이 얘기인 거거든요. 근데 이 용을 그리고 짐승을 따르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누가 누가 이 짐승과 같고 누가 이 짐승을 대적하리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듯이 경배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그 용과 그리고 바다에서 나온 짐승, 앞으로 나올 그 땅에서 올라올 짐승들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어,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것들을 섬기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우상을 섬기, 섬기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누구를 의미하냐면 황제를 의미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일 차적으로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여기서 말하는 지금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용 등등은 어, 일 차적으로는 이 황제를 숭배하게 하는 이런 일들, 이런 사건들을 말하는 것이죠. 또요, 오 절에 보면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어떻다고 그랬어요? 이, 이 바다에서 나온 용도 마흔두 달, 삼 년 반의 시간을 부여받습니다. 삼 년 반의 시간을 부여받는데 이 삼 년 반의 시간은 무슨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정해진 시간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이렇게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 사람들을 유혹한다 할지라도 정해진 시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하나님의 흉내를 내고 예수님의 흉내를 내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칠 절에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그 내용 혹시 기억나세요? 어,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 이거 뭐 한다고 그랬어요? 온 인류를, 온 인류를 다스리, 온 인류를 이야기하는 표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표현을 지금 누구에게 쓰고 있어요? 용과 짐승에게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권세를 받아서 성도들과 싸워 이긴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성도들이 졌잖아요. 이 용과 짐승이 이긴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그런 상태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 온 인류, 온 인류를 다스리는 권세를 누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용과 짐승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니, 일정, 일정 시간 동안, 적어도 삼 년 반에 정해진 시간 동안은 이것을 갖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 년 반은 숫자적으로 삼 년 반은 아닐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정한 시간, 칠 년이 되지 않는, 칠 년의 반이 되는 짧은 불완전한 그 시간 동안은 이 권세를, 어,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짐승을, 용을 사람들이 경배하는 거예요. 근데 그 경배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팔 절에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경배하고 있어요? 어, 사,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고 대적하고 순종하지 않은 이런 사람들이 이 짐승을 경배하게 된다는 거예요.
기적을 보여줬잖아요. 성도들을 이겼잖아요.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족속과 백성과 어, 족속과 바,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뭐합니까? 이, 이 용과 짐승을 경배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로마의 황제가 자신을 경배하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면서 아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목숨을 잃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공동체에 살아갈 수가 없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경제적인 이득을 얻을 수가 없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손해와 불이익을 당해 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황제를 숭배했을 겁니다. 우리는 이 사건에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일제시대 때 신사에 참배하라고 했던 이 이야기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목회자들이 신사가, 신사가 어 뭐라 그러죠? 우상이 아니라 그냥 국가에서 행하는 운동이니까 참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신사의 머리를 수, 수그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일본을 몇 번 가봤잖아요. 신사를 여러 번 방문해 봤단 말이에요. 신사를 방문했는데 그것이 국가기관에서 운영하는 무슨 단체고 무슨 캠페인이고 운동이고 사실 그럴 만하지 않아요. 가보면 아, 이건 분명히 우상을 섬기는 것이구나 라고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사에 참배했던 이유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위험하니까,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으니까, 불이익을 당하고 고문받게 되니까, 그래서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나름대로 이런 핑계를 가지고 신사에 경배를 했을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할 때 우리는 우리는 절대 황제에 숭배하지 않아. 우리는 절대 신사에 참배하지 않아. 우리는 절대 이 용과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해야 할 터인데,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숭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만들어 온 또 다른 신들이 있거나 또 앞으로 앞으로 이런 용과 짐승의 권세를 가진 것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죽이려고 할 때 우리는 그렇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것. 이게 요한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라는 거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십 절에요. 구 절부터 볼게요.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이거 어디서 나온 말입니까? 우리 앞에서 봤던 소아시아 일곱 교회 사람들에게 당부할 때 하셨던 말이거든요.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여러분 귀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럼 누가 들으라는 거예요? 잘 들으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십 절이요.
사로잡힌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이 사태를 지금 이겨나가라는 거예요? 인내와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로잡힐 자는 도망가지 말고 사로잡혀라. 칼에 죽을 자는 칼에 죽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일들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고 이렇게 심판, 이렇게 환난, 박해 이런 일들이 일어나겠지만 이걸 이기는 건 인내와 믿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내라는요, 인내라는 말은 강하게 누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억압한다라는 거예요. 핍박하고요. 어, 삶을 쪼달리게 하고요. 우리들의 영혼, 우리들의 영혼과 육체를 누르는 이런 압박을 가지는 그런 것들을 이겨내는 힘, 이게 뭡니까? 인내라는 겁니다. 또 믿음으로 이겨낸다는 거죠. 어떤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최후에 승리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저는 용의 모습이 어떤지 짐승의 모습이 어떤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용을 보게 될지 짐승을 보게 될지 또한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내 삶에도 이미 용과 짐승이 있어요. 뭔가 능력이 있는 것 같고 뭔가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멋있어 보이고 나에게 유익이 될 것 같다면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그것에게 절하고 그것을 섬기고 그것을 따르는 내 삶에도 분명히 용과 짐승이 지금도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올 용과 짐승 어떤 모습으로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까, 어렵게 할까, 어떻게 미혹할까, 이것도 궁금하지만 지금 나를 미혹하는, 유혹하는, 넘어지게 하는, 나를, 나로 하여금 그것들을 섬기게 하는 그 용과 짐승은 무엇일까? 사실 저는 이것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보면서 내가 섬기고 있는 용과 짐승은 무엇이고 나는 어떻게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관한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다 생각합니다. 작은 기적을 펼쳐 보이니까 사람들이 순식간에 경배합니다. 어쩌 어찌 보면 저도 뭔가 좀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하면, 뭔가 좀 이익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홀라당 넘어가는 그런 사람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인내와 믿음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용과 짐승이 보여주는 이 화려함에 미혹되고 넘어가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용과 짐승의 미혹에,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인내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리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용과 짐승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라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손해보지 않으려고 그리고 화려한 이런 기술들에 넘어가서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것들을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잘 기억하시면서요, 인내와 믿음으로 최후의 승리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